예, 안녕하세요. 와조스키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책 한 권을 소개하려고 어, 합니다. 그동안 저한테 이제 방송 중에서도 그렇고 어떤 책을 추천해 주시나요? 이렇게 막 문의를 많이 했어요. 책 하나 추천해 달라고 공부하는데, 어, 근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서점에 가시면 아시겠지만 주식 서적에서 주식 공부할 만한 책을 찾기란 쉽지가 않아요. 대부분 자기 스펙을 위해서 어, 쓴 책들이 많고 또 장황하게 썼지만 결국 그 내용을 이제 이제 캐내고 보면 뭐 한두 개 정도밖에 얻을 수 있는 게 없는 거, 나머지는 그냥 다 포장된 거, 과장된 거, 뭐 자기의 경험담, 뭐 자기 스토리 막 <laughs> 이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사실 그 시간 낭비거든요. 그래도 이제 제가 얘기는 안 했지만 어, 괜찮다라는 책은 뭐냐면요, 바로 이런 책이에요. 차트 분석 무작정 따라하기 일 책인데 제목이 그냥 어떤 매매 기법에 대해서 자기만의 노하우에 대해서 경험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건 이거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엠에이씨디 보조지표는 이런 거다. 요거는 보통 이렇게 활용된다. 요런 거. 요런 설명이 객관적인 설명이잖아요. 그러니까 전 그런 걸 좋아하기 때문에 또 그것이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아야 되는 어떤, 어, 수준이기 때문에 제가 이 책을 좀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목차를 한번 볼게요. 자, 책을 보면, 목차를 보면 이제 내용이 대충 보여요. 저는 사실 이 책이, 어, 이제는 필요가 없죠. 근데 여러분들이 기술적 분석을 처음 시작한다, 차트 분석을 처음으로 들어간다 라고 하면은 어, 차트 분석하는 사람들의 공통된 사용 지표라든지 공통된 언어라든지 그런 관점들이 있잖아요. 그걸 진입하기 위해서 용어라든지 그런 거 알아야 되는데 이 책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이 책만 잘 읽으셔도 대화가 돼요. 그냥 이 주식 잘하는 사람들이 얘기를 딱 들으면 아, 뭐가 뭐고 뭐가 뭐다 라는 걸 이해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어, 배우시는 걸 저는 좀 추천드립니다. 음, 처음 배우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자, 목차를 보죠. 일단 첫 번째 일 장은 좀 그냥 넘어, 넘겨도 되고요. 자, 이 장부터가 이제 그 패턴이 뭐냐, 그 추세가 뭐냐, 뭐 요런 거에 대한 기본적인 언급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개념을 탑재하는 데 좀 도움이 되고요. 예, 삼 장 중요하죠. 이런 것도. 이제 봉차트라는 게 우리가 접근하는 가장 기본적인 차트인데 이 봉차트에 대한 개념 이해가 중요해요. 제 강의에도 있어요. 제 강의에도 있는데 제 강의는 좀 응용하는 방법, 이건 아무래도 이제 그 교본과 같은 책이다 보니까 그냥 표면적인 것만 얘기를 하긴 합니다. 그래도 이제 초보자분들이 아, 봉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봉의 용어, 어, 이런 봉 모, 모양의 용어, 이런 것들이 다 있어요. 이게 상승 반전형, 하락 반전형, 뭐 추세 지속형, 뭐 그 외에도 이제 상승 장악형, 그리고 뭐 상승 잉태형, 뭐 잠자리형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배우는 게 되게 중요해요. 어, 그냥 용어기 때문에 그래요. 용어라서 중요한 거예요. 그걸 안다고 해서 뭐 주식을 엄청 잘하고 그런 차원은 아니고 그런 용어를 통해서 아, 이럴 때 이런 패턴이 많이 나와 라고 누군가 말했을 때 딱 알아들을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중요합니다. 이것도 읽고 넘어갈 필요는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추세 분석 이용 방법. 저는 추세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깁니다. 주, 주식에서 추세라는 건 결국 세력들이 주식을 장악하고 있냐 아니냐 그것을 분석하는 게 추세예요. 그래서 이 추세 분석을 이 책을 통해서 배우는 것도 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동평균선 어, 말할 것도 없죠. 초보자들은 이동평균선을 통해서 그 주식의 흐름을 감을 잡아야 됩니다. 추세와 이동평균선 같이 가는 거예요, 이 두 개는. 그러니까 이 순서도 같이 있나 봐요. 자, 그 다음에 뭐 거래량도 중요하고요, 당연히. 이 다음에 넘어가면 그 다음부터가 이제 보조지표, 이제 분석 지표를 어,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이게 어 뭐랄까, 제가 이 책 말고 하나 더 책이 또 있어요. 이런 비슷한 책이. 근데 두 개인데 제가 왜 차트 분석 무작정 따라하기 이걸 추천하냐면 이게 좀 더 말이 쉽게 풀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그 책이라는 것도 이 그 뭐라고 하죠? 저자에 따라서 말투가 있잖아요. 근데 하나 더 있거든요. 이거보다 좀 두꺼운 거. 이름은 그냥 언급 안 할게요. 두꺼운 거 있어요. 이것도 제가 비싸게 샀었는데 요거는 너무 말투가 딱딱하고 그리고 너무 많이 있어. 어, 실제로 사람들이 안 쓰는 지표까지 다 담아갖고 야 굳이 이런 것까지 뭐 배울 필요 없네 라는 정도? 그래서 더 배우고 싶은 그 책을 나중에 제가 한번 또 리뷰를 해드릴게요. 근데 지금은 어, 초보자들이 많으니까 어, 차트 분석 무작정 따라하기 이거를 추천드리는데, 왜 이거 여기서 제가 왜 꽂혔냐면 보통 고수들이 쓰는 지표들이 딱 정해져 있어요. 엠에이씨디, 그리고 stochastic, 그리고 일목균형표, 볼린저 밴드, 그리고 이제 뭐 매물대랑 뭐 그물망 뭐 이런 거 있는데 뭐 그것까지는 잘 안 쓸 수도 있어도 기본적으로 얘네는 다 알고 넘어가야 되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얘네만 세팅하잖아요. 이 stochastic, 엠에이씨디, 일목균형표, 볼린저 밴드. 그러면 이제 어떤 고수가 뭐 주식 방송을 한다 키고 있다. 그럼 아, 저 지표 쓰고 있구나 딱 알 수가 있어요. 그거에 대한 딱 필요한 것만 정해놔서 제가 좀 마음에 들더라고요. 아, 딱 필요한 것만 담았구나. 그럼 이 사람이 어, 좀 이 저자가 저자가 진짜 주식을 좀 많이 해본 사람이구나, 실제적으로, 실전적으로. 어, 그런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 필요한 지표만 딱 정해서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표에 대한 설명을 인터넷으로 치면 아마 잘 안 나올 거예요. 자세히 그게 뭐고 어떻게 세팅을 하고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이 책을 통해서 살펴보는 것도 괜찮고, 또 추가적으로 이 책에 대해서 나오는 내용들을 또 읽어봐도 저는 괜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뭐 십오 장 뭐 차트 분석 종목 선정 이건 좀 어, 제일 별로였고요. 읽어보니까. 네, 기본적인 건 다 다루고 있어요. 그래서 이 책을 저는 추천드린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어, 이거 외에도 만약에 좋은 책이 있다면 저한테 여러분들이 어, 개인적으로 얘기해 주시면 제가 한번 보고 또 이렇게 같이 정보를 공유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저는 여러분들이 어, 책에 대한 질문을 좀 많이 하셔갖고 저는 이 초보자들이 보기에 입문하기에, 기술적 분석을 입문하기에 어, 가장 적절하다라는 책을, 객관적인 내용을 담고 있다라는 그 책을 한번 소개해봤습니다. 자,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